저 앞선 감독님의 질문과 좀 연장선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이게 원작 팬들이 많은 작품이고 사실 여러 설정들의 변화에 대해서 좀 팬들이 조금 불만을 표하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좀 가장 불만을 표하는 부분이 이순신 장군님을 성자로 둔 이지혜 캐릭터의 무기가 칼에서 총으로 변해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좀 불만들도 표했고, 사실 좀 이게 좀 국내적인 이런 우리나라 역사적인 부분도 사실 들어가는 원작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역사적으로 좀 변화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, 소설적인 내용들이 좀 변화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도 사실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왜 칼에서 총으로 변화되는지 설정 변화의 이유가 좀 궁금하고, 좀 이런 팬들의 우려들을 조금 좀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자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설정 변화 이유를 질문해 주셨어요.
네. 네, 응당 이 질문도 제가 답변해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주 방대한 분량의 원작을 에서 일부분을 2시간짜리 영화로 만듦에 있어서 발생한 지점이기도 하고요. 또 한 가지는 각 캐릭터들마다 대부분 다 배후성이 존재하는데 그 배후성들을 모든 캐릭터들을 다 소개를 하는 것이 맞느냐 하는 지점들이 있었어요. 이지의 배후성에 대해선 소개에 대한 타이밍도 그렇고 현재 저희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이 잡고 있는 이야기의 분량 안에서 그 원작의 배후성이 등장하는 구간과는 사실은 상이한 지점들이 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칼에서 총으로 바뀐 지점들인데요. 실질적으로 시각적으로 액션 장면들을 구현해야 하는 저의 입장에서 사실 원작에서 대부분의 다수의 캐릭터들이 긴 칼을 사용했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양화시키는 것이 시각적으로 그리고 캐릭터들을 살림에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 저의 판단이었고, 특히나 이지혜 같은 캐릭터는 독자 이현성, 유상아, 정희연, 이기령과 함께 다니는 그 팀과는 조금 동떨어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 캐릭터를 또 등한시할 수는 없는 입장이어서 가장 극적인 순간에 그 캐릭터를 폭발시킬 수 있는 장치가 무엇일까를 긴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었습니다. 아마도 원작을 사랑하셨던 팬분들께서 예고편이랄지 혹은 저희가 노출시킨 사진들을 통해서 이런 지점들에서 걱정 어린 말씀하시는 것도 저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긴 말씀 더 드리는 것보다 어떤 연유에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겠죠. 영화를 통해서 보시면은 충분히 납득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창작자로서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